심각한 북한 전력난부터 대외무역 상황과 북한 경제의 전망까지 때마다 분석 발표되는 북한 관련 정보들. 하지만 가장 폐쇄적인 곳으로 알려진 북한. 대체 전문가들은 어떤 방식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걸까?
기본적으로 지티아이라는 통계 전문회사의 글로벌 무역 통계 시스템인 어, 지티에이라는 그 시스템 통계 자료하고요. 저희 코트라 팔십삼 개 국가에 에, 에, 소재하고 있는 백이십삼 개 무역관, 그 해외 무역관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어, 입수한 그 데이터를 어, 동시에 활용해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공개된 자료 정보를 수집 분석해 유용한 정보를 만들어내는 방법이 바로 오신트다. 그럼에도 북한에서 발표되는 공식 통계 자료가 존재하지 않아 정보 수집이 결코 쉽지 않은 일. 그래도 전문가들만의 노하우가 있다.
북한의 대외교역에서 현재 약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중국과의 교역에 대해서는 어, 보다 좀 상세한 분석을 통해서 북한의 어떤 대외 경향의 어떤 방향을 좀 가늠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북한의 어떤 그 전체적인 어떤 교역의 흐름을 보기 위해서 연도별, 어, 국가별, 어, 수출입량이라든가 품목별 수출, 수출입량에 대한 정보를 추가해서, 어, 수록을 해 놓았습니다.
첨단 기술을 이용한 정보 수집 테킨트. 최근 유엔의 북한 식량 보유 현황 방북조사 무산 기사와 함께 북한 식량난이 문제되고 있다. 국제기구의 방북과 식량난, 무슨 관계가 있을까?
어, 최근에 그 이천십이 년 그, 그 즈음 해가지고서는 북한에 큰 수해가 있었습니다. 어, 그 수해로 인해 가지고서는 이제 그 북한의 가장 큰 곡창지대가 이제 황해남도하고 황해북도인데 거기가 피해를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그, 저 피해에 따라 가지고 북한이 어느 정도의 이제, 어, 식량난에 이제, 어, 처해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구체적인 이제 판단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현장 조사가 어려울 때 사용되는 것이 바로 원격 탐사. 첨단 기술을 이용한 정보 수집으로 인도적 지원이 필요한 모든 곳에 국제사회의 도움이 보다 적극적으로 이뤄질 수 있다. 그렇다면 현재 북한에 대한 테킨트는 어떻게 이뤄지고 있을까?
북한은 이제 우리가 직접 이제 접근할 수 있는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요. 어, 현재로서는 이제 인공위성 영상을 이용해서 원격으로 탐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황해남도에 대해서 일 차적으로 진행을 했고, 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황해북도와 그다음에 평양, 강원도에 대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이제 그, 어, 평안남도하고 그다음에 남포시, 그다음에 이제 그 자강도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이제 판독 작업을 하고 있고요. 어, 이천십칠 년까지 저희가 이제 북한 전역에 대한 그, 어, 벼, 논벼, 논벼 재배 면적이 끝나는 대로 그 북한에 대한 전판, 이제 모집단을 구성을 해서 이천십팔 년 이후부터는 이제, 어, 표본을 대상으로 매년 이제 그 벼 재배 면적 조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계획을 하고 있고,
사람을 통한 정보 수집, 휴민트. 한 인터넷 언론 매체 기자는 중국의 지인을 통해 평양의 쌀 시장 가격과 함께 달러 및 원화 환율 정보를 제공받고 있다.
저희는 일주일에 한 번씩 내지는 일주일에 두 번씩 시장 쌀 가격을 또 환율을 체크를 하거든요. 한 지역을 꾸준히 하려는, 그러니까 그 한 지역의 물가를 체크함으로 해서 그 패턴을 알아보려는 그런 의도에서 한 지역의 걸 그냥 하는 거죠. 평양, 신의주, 혜산 이렇게.
하지만 모든 정보는 한 가지가 아닌 다양한 방법을 활용해 수집해서 유용한 정보를 생산해내는 데 목적이 있다. 그러면 왜 사람들은 이처럼 얻기 어려운 북한 정보를 수집하려고 하는 걸까?
어, 특히 이제 저희가 이제 북한하고 직접적인 지-, 접촉 기회가 없기 때문에 에, 북한의 내부적인 경제 현황과 아, 대외 교역, 교역의 발전 단계 에, 등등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정보로 활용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통일한국이 됐던 아니면 이제 북한이 됐던, 어, 어, 그 어디를 더 신경을 쓰면은 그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지, 어, 그 다음에 어디를 더 예방을 해야 되는지, 어, 이런 부분에 이제 직접적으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지우직이면 남북 통일. 나를 알고 북한을 알면 한반도에 통일이 온다.